자, 이십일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레리 핑크 씨이오를 만나서 에이아이 협력 방안을 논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레리 핑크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산업의 전반적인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과거부터 블랙록이 에이아이 신약 개발 관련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었고, 공식상에는 에이아이와 재생에너지에 우선적으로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고는 있습니다만, 현재 많은 관련 종목들 중에서 뜬금없이 샤페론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샤페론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만, 갑작스러운 호재에 수급들 동반하면서 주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이든 인공지능 신약 개발 플랫폼을 활용한 첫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사례로 등록이 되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던 기업이고요. 연구개발에 사용되는 재무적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만, 꾸준하게 에이아이 전문가 영입으로 신약개발 플랫폼 고도화를 진행 중에 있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도 참가를 하면서 에이아이 신약개발 플랫폼의 기술력을 선보여 줬습니다. 최근에는 면역항암제 핵심 기술 두 건을 특허에 등록을 하기도 했었고, 글로벌 바이오학회에서 아토피 치료제에 관한 기술 이전 논의 연구개발 부문에서 삼 년 연속 씨이오 명예전당에 수상을 했을 정도로 국내든 해외든 기술력 하나는 인정받았던 기업인데, 자, 이번에 상한가, 상한가에서 끝이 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모든 신호탄이 터지는 첫 번째 시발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코스피, 코스닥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라고 했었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위상을 회복하게 되면서 반도체 업황부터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도 수혜를 입을까 했습니다만, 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용 로봇 규제 철폐에 관해서 언급을 하면서 로봇 관련주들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으면서 치고 올라갔었고요. 조선주는 슈퍼사이클이 돌아왔었고, 방산, 원전 말할 것도 없고요. 최근에는 금리 인하에 관한 얘기들까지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섹터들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샤페론 어떻게 됐죠? 물론 유상증자라든가 적자 관련된 이슈들로 주가에 악영향을 미친 것도 사실입니다만, 꾸준한 적자 속에서도 연구, 개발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오늘의 성과를 이루게 됐습니다. 자, 뭔가 말이 어려우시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업 외적으로 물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섹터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치고 올라갔었다가 현재는 이티에프 물량마저도 차익 실현 물량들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수혜를 받지 못했고요.
두 번째 이유가 매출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불안 심리까지 작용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시장 대비 고점 대비 주가 빠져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고요. 금리가 인하되면서 제약바이오 섹터한테 순풍이 들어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회사 내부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오히려 주가가 최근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샤페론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이 빛을 발하게 되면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사업과 샤페론 모두가 앞으로 말도 안 되는 급등의 첫 시발점에 왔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도 후속주로 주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앞으로 샤페론의 신사업 일정에 맞춰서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렸던 대로 이 차 매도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샤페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지금부터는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호재 뉴스로 인해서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 호재 뉴스를 결국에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시게 되시겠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번에 블랙록의 여파는 앞으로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도 에이아이에 최대 천억 달러, 약 백사십조 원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기대감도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에이아이, 에이드를 활용했던 첫 신약 후보 물질 같은 경우에도 탈모 신약 발표에서 효과를 톡톡하게 입증을 했기 때문에 모든 상황과 스토리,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냉정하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그대로 물려 계시는 분들 없게, 수익권 이탈하시는 분들 없게끔 제가 이 차 매도가 확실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는 거 아니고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갈 겁니다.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샤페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저희가 저번 주 주말 같은 경우에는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번 주 주말 생방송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에이아이와 제약바이오 섹터들 한번 싹 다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서 샤페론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비교 분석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아침 아홉 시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샤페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